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추석 차례상에 일본식 청주인 정종을 올리는 경우 많으실 텐데요. 이젠 그 자리를 우리 술로 되돌려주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햅쌀로 빚은 전통주 신도주를 맛보는 행사가 전주에서 열렸습니다. 안승길 기자입니다.
전주 한옥마을을 찾은 관광객들이 한 잔씩 술을 맛봅니다. 쌀과 물, 누룩만 넣어 전통 방식으로 빚은 맑은 술, 신도주입니다. 넉넉히 시간을 두고 발효한 술 한 잔이 입안에 다채로운 풍미를 선사합니다.
쌀 향이 많이 나고요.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약간 과일 맛, 산미 이런 느낌도 나왔습니다. 알기 쉬운 맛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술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추석을 앞두고 햅쌀로 정성스레 빚어 차례상에 올렸던 신도주. 한 해 농사를 매듭짓고 집집이 손수 만든 술을 가족 그리고 벗과 나누던 문화도 녹아 있습니다.
어르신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상큼해서 그냥 제사상이나 뭐 명절 지낼 때 차례상에 놓고 가볍게 가족들이랑 한잔 하긴 딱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조선 고유 청주인 신도주가 일본식 청주인 정종의 자리를 내준 건 일제강점기 이후. 일본식 양조장이 파고들면서 집에서 술을 빚는 문화가 사그라든 여파가 이어져 온 셈입니다. 양질의 쌀과 누룩에 전통 양조법을 덧대 우리 술의 위상을 되찾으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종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실 마사무네라고 하는 일본식 술의 브랜드 이름이에요. 정종이라고 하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술이 아닌 우리 가양주, 우리 전통주가 이제 차례상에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에.
연휴 마지막 날인 십팔 일에도 두 차례 시음이 진행되며 전통술박물관 누리집에서 예약하면 술을 직접 빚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올 추석엔 조상의 손맛과 인심이 담긴 우리 술을 올려보면 어떨까요? KBS News 안승길입니다.